무리한 법 집행으로 국가가 지급한 보상금이 최근 사 년 만에 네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병석 의원이 법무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형사보상금 지급액이 이천십일 년 이백이십육억에서 지난해 팔백팔십이억으로 사 년 만에 네 배 증가했고 지급한 보상금은 이천이백억 원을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유형별로는 구금 중 법원으로부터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 보상건은 이천십일 년 만 사천여 건에서 지난해 삼만여 건으로 갑절 이상 증가했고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에게 국가가 재판에 들어간 비용을 보상하는 무죄 비용 보상 건수도 이천십일 년 팔백여 건에서 지난해 사천삼백여 건으로 다섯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. 한편 지난 사 년간 보상 건수를 지역별로 보면 부산지검이 만 천칠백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대구지검 만여 건, 광주지검이 구천오백여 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